아멘. 샬롬. 오늘도 견디신다고 많이 힘드셨죠? 많이 더웠죠? 예. 많이 더우신 분들은 혹시 시간 날 때 저희 교회 기도실에 오시면은 정말 시원합니다. 제가 볼 때는 최고의 온도가 아닐까. 예. 아유, 밖에서 일하는데 목사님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배 아파요. <laughs> 요즘 날씨가 또 많이 더우시니까 또 권사님들이 또 교회 와서 계시니까 너무 좋아요. 혹여나 혹시 시간이 되시면은 아이고 막 집에서 덥다 하면서 막 짜증내고 그러지 마시고 주님 전에 지하 기도실에 오시면은 24시간 시원합니다. 오시는 거 허락할 테니까 오셔서 기도도 하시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찬양도 하시고 뭐 장소 없어서 찬양 못하는 거 아니죠? 예, 기도 없어서 뭐 기도실이 없어서 기도 못하는 거 아닙니다. 제일 시원하더라고요. 하여튼 또 수리를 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 습기도 없고 이러니까 너무 좋습니다. 계속해서 더운 날씨에도 건강 지킬 수 있는 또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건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고 또 우리가 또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은 말씀입니다. 아내와 남편의 관계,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삶은 어떠한 삶인가라는 거죠. 우리가 앞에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술 취하지 말고 성령 충만하는 거예요. 그 성령 충만한 삶을 통해서 어떠한 삶이냐라고 했을 때 지난주는 어떻게 말씀드렸죠? 주의 뜻을 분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은 예배의 삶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찬송 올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고, 또 20절에 보니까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어떤 삶이라고요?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다고 하면서 막 화내는 사람 성령 충만한 거 아니에요. 아멘이시죠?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언제나 감사하는 삶이에요.
그리고 성령 충만한 삶은 오늘 세 번째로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특별히 피차 복종한다. 21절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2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기록이 될 때 이 서신서잖아요. 몇 장 몇 절이 기록하면서 사도 바울이 기록했을까요? 아닌 거 아시죠? 사실은 장절을 완벽하게 완성이 되어서 만들어진 성경책은 언제 나왔느냐? 역사를 보니까 1560년에 제네바 성경이 장절 구분해서 신구약이 장절을 다, 여러분 구약 장, 신약 장, 그리고 절 구분하는데 몇백 년 걸렸어요. 여기 몇백 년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그 텀이 그냥 한꺼번에 그래 됐는 거 아니에요. 보니까 역사로 보니까 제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1228년에 처음으로 장이 나누어졌더라고요. 그전에는 장이 없고 그냥 절이 없으니까 쭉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시는 목사님들이 보니까 21절을 이제 아내와 남편 그 위에부터 이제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있고, 또 21절을 위에 거에 또 붙여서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싸울 필요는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위에도 해당되고 밑에도 해당되는 거예요. 피차 복종하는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피차 복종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가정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정이 믿음 가운데 있어야 되고요. 가정이 성령 충만해야 되고요. 가정에서 기도가 있어야 돼요. 그 가정들이 모여서 뭐가 됩니까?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그 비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뒤에 부분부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5장 31절 32절. 5장 31절 32절 앞에 있죠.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여러분, 가정이라는 것은 비밀스럽다라는 거예요. 이 가정의 비밀을 알면, 이 결혼의 비밀을 알면은 여러분 행복할 수 있어요. 비밀이에요, 비밀. 하나님께서 참, 여기서 비밀이란 뭘 영어 단어로도 뭐 조금 차이는 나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닫는 사람에게는 복이 되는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비밀이에요. 이런 가정의 비밀은 뭐냐? 첫 번째, 사람이 부모를 떠나, 여기 사람은 남자를 의미하겠죠. 남자가 누구를 떠나는 것이 결혼이에요? 부모를 떠나는 거예요.
독립해야 된다는 거예요. 독립. 정서적으로도 독립해야 되고, 뭐 오늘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나누는, 정서적으로도 독립해야 되고 물질적으로도 독립해야 되고 여러 가지, 그죠? 모든 부분에 있어서 독립하는 것이 뭐냐? 가정이라는 거예요. 가정. 그래서 남자는 누구를 떠나야 된다고요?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되는 것이 가정이라는 거예요. 자, 부모를 떠나서 이제 아내와 하나가 되는 것. 하나가 되는 것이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혼이라는 것은 뭐 여기 결혼할, 여기 집사님 한 분 계시네, 그죠? 결혼한다는 것은 뭐냐면 여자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 그래서 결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어떤 관계냐? 남편과 아내의 관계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처음 아내와 남편에 대해서, 이 가정에 대해서 말할 때 자식도 아니에요. 여러분, 가정이 남편과 아내가 중심이 되어야 돼요. 아멘 안 하시네. 여러분, 남편과 아내가 되어야 되지 그 사이에 자식도 여러분 끼어들면 안 돼요. 제가 좀 강하게 말씀하는데, 이 말이 뭐냐? 여러분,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가 된 것은 분리되면 안 돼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냐면 의견도 하나가 되어야 돼요. 마음도 하나가 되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도 하나가 되셔야 돼요. 하나가 안 될 때 많이 있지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하나 되는 것이 복이에요, 복. 그런데 하나가 안 될 때 왜 하나가 안 되느냐 보면은 그냥 예를 들었습니다. 자식 문제가 있어요, 자식. 우리가 많이 싸울 때 있잖아요. 그죠? 젊은 부부들이 싸울 때 보면 자식 교육 때문에 많이 싸울 때 있어요. 다툴 때도 있고 생각이 다를 때가 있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겁니다. 내 자녀를 우리 유학 보내자라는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 아이를 이제 어린아이인데, 야, 요즘 조기 유학이 유행인데 유행 뭐 해야 된다. 그 아내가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생각할 때는 안 돼. 그러면 안 돼. 해서 두 사람이 막 그거 가지고 싸우고 문제 일어나고 하는 거, 그거 잘못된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아무리 어떤 문제가 있어도 이 자녀 문제 때문에 부부 문제가 일어나면 안 돼요. 이게 성경적인 거예요. 은혜가 안 되는 것 같아 보니까. 목사님, 그거는 좀 그런데요 <laughs> 라는 그 표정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아내와 남편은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어떤 것도 끼어들어서는 안 돼요. 남편과 아내 사이에 어떠한 그 문제가 분리되는 어떠한 문제도 일어나서는 안 돼요. 그래서 남편은 아내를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되고요. 아내도 남편을 가장 먼저 생각해야 돼요.
그냥 한 가지 또 이야기하면 이제 집에 가서 또 혼나겠는데. 여러분, 맛있는 음식이 있어요? 맛있는 음식이 있을 때 여러분 아내나 남편에 여러분 맛있는 거 있으면은 누구한테 먼저 줘야 돼요? 자, 효도하시는 분은 누구한테 먼저 줘야 돼요? 부모님한테 먼저 드려야 되죠. 또 자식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누구한테 줘야 돼요? 자식한테 먼저 주겠죠. 제가 얼마 전에 좀 섭섭했거든요. 새우 사건이 있었습니다. 저희 집사람 또 고개 숙이는데 제가 10,000원을 드리겠습니다. 예화 시간에 나오면 10,000원 드린다 했으니까. 이렇게 새우를 이렇게, 아니 하여튼 새우를 뭐 몇 개 이렇게 그 해물찜을 먹는데 새우가 몇 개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까가지고 저한테 주더라고요. 제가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맛있게 막 먹었어요. 그 몇 개를 먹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제 눈이 보니까 이게 아들한테 닦았는데 아들 그 새우가 보니까 더 커. 아니 훨씬 커요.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이게 무슨 이럴 수가 있느냐고. <laughs> 아니 세상에 새우를 까서 큰 거를 나를 줘야지 왜 이거 이놈의 아들한테 줬느냐고 제가 따졌어요. 그러니까 막 웃고 그냥 뭐 웃으라고 제가 한 이야기죠. 그런데 약 한 1%는 섭섭하더라고요. 1%. 그러면서 제가 생각할 때, 아니 이 사람이 지금 정신 있나 없나? 남편에게 제일 좋은 거 주고 그리고 남는 거 있으면 자녀들에게 주는 게 성경적일 건데 내 생각, 저희 성경적인 생각은 그래요. 그리고 제가 만약에 맛있는 거 제일 맛있는 거 있으면 누구한테 줘야 돼요? 누구요? 당연히 아내죠. 저는 맛있는 거 먹을 때 솔민이 솔찬이보다 저희 집 사람이 먼저 생각나요. 아, 이거 먹으면은 두 명 없을 때 우리 같이 와야지. 왜냐면 4명 오면 돈이 많이 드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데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그냥 이 말씀에서 어떤 생각이 드느냐. 그렇지. 부모를 떠나고 때로는 우리 사이에 한 육체니까, 우리는 하나니까, 하나니까. 여러분, 이 비밀이 크다는 것은 이 비밀을 깨닫는 사람이 어떻게 해요? 행복한 가정을 만들 수 있어요. 이 비밀이에요. 첫 번째 결혼은 그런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내들과 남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먼저 아내들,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아내들한테 읽어야 되죠. 자, 여자분들 먼저 읽겠습니다. 22절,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자, 아내들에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누구에게 하듯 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참 어쩌면 무거운 말씀이에요. 주님께 하듯 하라. 이 말씀이 여러분 남편을 바라보실 때 주님을 바라보듯이 바라보셔야 돼요. 이게 성경적이에요. 이게 쉽진 않죠. 근데 왜 저는 그냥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할 때 물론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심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지만 뒤에 보니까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하라, 이렇게 또 남편에게는 사랑하는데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하나님, 그냥 남편들한테도 네가 주님을 사랑하듯이 아내를 그렇게 사랑해라고 이렇게 표현 안 하고 남편들에게는 네 몸 사랑하듯이 아내 사랑하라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일단은 첫 번째, 여러분 아내들은 믿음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주님을 사랑하는 그 믿음으로 남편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최대한 사랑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당신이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자기 남편도 사랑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잘못된 가르침이 있을 수 있어요. 당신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남편은 둘째여도 돼. 아니에요. 여기 오늘 말씀 뭐냐면 주님께 하듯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산의 어떤 교회는 이것으로 굉장히 성공한 교회가 있어요. 목사님이 부임했는데 보니까 교회가 참 크긴 큰데 보니까 여자 성도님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거의 80%. 교회들이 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성들이 믿음이 많아요. 사실은. 교회들마다 여성이 많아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가만히 생각하면 왜 남편들이 안 올까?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분들이 너무 열성적이에요. 새벽 기도에 너무 열심히 나와. 그 재미있는 이야기로 그냥 그래서 이 목사님이 방향을 바꿨어요. 남편에게 그렇게 충성하라는 거예요. 새벽에 남편을 위해서 밥을 하고 남편을 위해서, 물론 뭐 조금 옛날 이야기지만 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그 교회가 남편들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하는데 부흥의 기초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면은 내가 오직 하나님께 향하는 그 믿음만 생각해서는 안 돼요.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그것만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현장이 이 가정 속에서 성령 충만한 삶, 말씀의 삶이라는 것은 나의 남편을 주님을 바라보듯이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이에요. 아유, 목사님 우리 남편 한번 보세요. 그럴 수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저를 생각해봐도 그래요. 참 그래요. 우리 주님께서 그거 모르겠습니까? 아셔요. 남편의 부족한 거, 연약한 거 다 아셔요. 그러나 믿음이 더 있는 여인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주님께 하듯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분 방금 읽었듯이 23절입니다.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가정의 머리는 누구라고요? 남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머리는 뭡니까? 머리가 소중합니까? 소중하지 않습니까? 소중해요. 가장 소중하고 이 머리로부터 온몸이 어떻게 해요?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명령이 주어지고 행하고, 그래서 이 머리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머리 무시하면 안 돼요. 머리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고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질서를 만드실 때, 그죠? 동등함이라는, 그죠? 인권은 똑같아요. 사실은 우리가 인간으로서 똑같은 그거지만 질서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바라보실 때 어떻게 바라보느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서 복종하는 교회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남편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성경적인 가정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가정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일들이 범사에라는 단어를 씁니다. 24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여러분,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복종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누구예요? 자기 남편입니다. 남의 남편이 아니고요. 자기 남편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복종하라. 그런데 가끔 우리는 보면은 내 남편을 제일 무시해. 그걸 무시한다는 건 아니겠죠. 제일 사랑하지만 때로는 표현할 때 그럼 많은 목회자들이 사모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경우 종종 있어요. 사모님 때문에 왜 힘듭니까? 여러분, 사모님이 보통, 여러분, 사모님이 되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믿음이 적겠습니까? 크겠습니까? 작겠습니까? 커요. 여러분, 기도를 많이 하겠습니까? 적게 하겠습니까? 많이 해요. 그러다 보면은 때로는 목회하다 보면은 목회 현장 속에 목사님이 어떻게 해요? 실수할 때 있잖아요. 조금 부족할 때 있잖아요. 그래서 막 옆에서 보면은 막 이렇게 처음에는 도와준다고 하다 보면 나중에는 뭐냐면은 때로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무시할 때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분 목사님들이 목회가 힘든 것이 아니라 사모님 때문에 힘들다고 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물론 목사님 때문에 힘든 <laughs> 사모님도 계시겠지만 여러분 존경하셔야 돼요. 오늘 마지막 절 말씀하셨듯이 여러분, 남편은 존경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존경받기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인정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참 단순해요. 그냥 조금만 이렇게 존경해 주면은 끝나요. 끝나요. 복잡하지도 않아요. 우리가 여성들처럼 이렇게 심리가 복잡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단순해요. 단순해. 어떤 여인을 사랑하느냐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뭐 심리학적인 그런 뭐 사회학적인 그런 거니까 정확하지는 않고 뭐 중요한 거는 아니지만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인상에 보면은 이쁜 사람 이렇게 하죠. 아니에요. 결혼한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을 좋아하느냐? 자기를 인정해주는 아내를 좋아하는 거예요. 누구를 좋아한다고요? 자기를 인정해주는 거. 그냥 말 한마디에도 아이고 당신 말이 맞아. 아이 당신이 최고야. 야, 우리 남편같이 제일 멋진 남편 없어. 속에서는 아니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남편은 그냥 최고로 자기가 진짜 최고인 줄 알고 가정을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자녀를 위해서 자기 몸을 다 들여가 그냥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그러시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 사랑한다고 막 고백하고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드리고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다 아실까요? 모르실까요? 다 아셔요. 지금 앉아서 딴 생각하는 것도 다 아시고요. <laughs> 다 우리가 세상에 좀 생각 나가 있는 것도 다 아셔요. 알지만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께 나오는 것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눈 감아 주시고 야, 그래도 네가 최고야 라고 사랑하듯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남편들 별거 아니에요. 아내들은 그냥 존경하는 그 말 한마디에 그저 끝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서 끝나면 우리는 유교적인 것으로 끝나죠. 보통 유교적인 문화도 그렇잖아요. 여인이 남자를 보통 그죠? 이렇게 존경하고 막. 근데 여러분, 성경은 이 남편들에게도 말씀하고 있어요. 자, 남편들 한 25절 함께 읽겠습니다. 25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내보다 남편에게 주어지는 그 짐이 더 큽니다. 뭐냐면은 아내는 남편에게 복종만 하면 돼요. 존경만 하면 돼요. 근데 남편들은 아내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자신을 주심같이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쉬운 거 아니잖아요. 사랑해야 되는데 우리 주님과 같이, 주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심 같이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십자가 지시기까지 사랑해 주셨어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자기 몸을 다 들여서 어떻게 해요? 사랑해 주셨어요. 여러분, 아내를 이와 같이 사랑하셔야 되는 겁니다. 내보다 나보다 더 사랑하셔야 돼요. 아니, 내 몸을 다 주고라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자기 아내를 가장 사랑하셔야 돼요. 어느 만큼 내 몸을 자식을 위해서, 자식도 사랑해야 되는, 자식은 뒤에 나오죠. 여러분, 자식, 부모도 중요하지만 자식도 중요하지만 이웃도 중요하지만요, 여러분 자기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무슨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정말 생명을 다해 사랑하셔야 돼요. 그냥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정말로 사랑하셔야 돼요. 그렇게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사랑한, 다 우리 그렇잖아요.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26절, 27절 보면요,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라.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사랑하셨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갑자기 남편과 아내 이야기하면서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우리를 물로 씻어 깨끗하게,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들이여, 우리 아내를 거룩하게 하셔야 되는 겁니다. 거룩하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거룩하고 흠이 없는 아내로 여러분들을 만드셔야 되는 거예요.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느냐? 여러분, 남편에게 있는 거예요. 그냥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이 아내를 어떻게 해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자기 앞에 있게 하는 거예요. 죄송한데 그냥 밥만 해주고 뭐 설거지만 해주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정말로 나의 몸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리고 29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도 있어요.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니. 뭐예요? 양육하고 보호하는 것. 여러분, 아내를 양육하고 보호까지 해야 돼요. 아내를 보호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보호하셔야 돼요.
물론 이게 조금 옛날 사고일 수도 있어요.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경하고 서로 보호해야 되는 그 근원적인 마음은 있지만, 여러분, 남편들은 정말로 자신의 가정을 생명을 다해, 근데 가장 중요한 그 가정의 원리 속에 자신의 아내를 가장 사랑하셔야 돼요. 가장 보호하셔야 돼요. 자신의 아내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기의 생명조차도 던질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묻습니다. 만약에 아내와 자녀가 물에 빠졌으면 누가 누구를 건져주냐 이렇게 묻거든 이렇게 대답하셔야 돼요. 나의 아내를 건지겠다고. 그건 좀 그런가? <laughs> 생각해 봐야 되는 겁니까? 아내를 건지지 말고, 아니에요. 내 몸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지금 먼저 아내에 대해서 그렇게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 몸처럼 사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다시 넘어갑니다. 이 남자들은 자기 몸을 제일 사랑해요. 그래서 자기 몸까지만 사랑해도, 몸처럼만 사랑해도 어떻게 해요? 제일 사랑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왜 우리 하나님께서는 여인들을 향해서는 주님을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하고 존경하라고 하고 복종하라고 하고, 그런데 남편한테는 이렇게 사랑하는데 야, 네 몸 사랑하듯이 그렇게 사랑하라 했을까? 남자는 자기를 제일 사랑해요. 그래서 자기만큼만 사랑해도 가장 사랑하는 거예요. 가장 사랑하는. 근데 이것이 비밀이에요. 이것이 단순하게 남편과 아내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교회와 그리스도의 비밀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비밀을 깨닫는 사람은 가정에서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 믿음이 자라서 어떻게 해요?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비밀을 우리가 깨닫고 이 비밀대로 살 수만 있다면, 여러분, 오늘날 세계관은 그런 세계관 아니에요. 가정에서 여러분, 제가 이런 설교 하잖아요. 세상에 나가서 일하면 세상에 목사님, 지금 시대가 어떤 시대인데요? 지금 시대는요, 여성 상위 시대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절대, 그죠? 그 TV 볼 때 자기가 보고 싶다고 아내가 뭐 보고 있는데 옆에 틀면 큰일 나요. 그건 강큰 남자예요. 그리고 밥을 해줬는데 반찬 투정하는 그런 남자는 안 돼요 라고 하면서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할지라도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여러분 살아보십시오. 살아보면 행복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비밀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비밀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의 그 비밀이 있듯이 우리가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의 그 비밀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은 소중합니다. 가정은 중요합니다. 가정은 우리가 하나님께 향하여 하는 그 믿음의 행위보다 가정 속에서 믿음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정이에요. 가정교회예요. 그래서 우리의 가정이 이런 말씀대로 건강한 가정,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가정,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존경할 수 있는 가정, 그런 가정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수많은 세상의 가르침이 있고 가치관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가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생각하게 됩니다. 사랑이 있고 존경이 있고 피차 복종이 있는 그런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정말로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